지금부터 두산 베어스의 창단 사십일 주년 기념식을 힘찬 박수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그 어떤 마음으로 앉아 계실지 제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나는 오늘 아침에 이 자리에 오면서 그 굉장히 설레고 조심스러웠어요. 설레는 거는 올해 우리가 어떤 야구를 할지 그런 상상을 하면서 설렜고, 조심스러운 거는 그 여러분들이 좋은 꿈을 꿨을 때 혹시 그게 알려져서 실현이 안 될까 봐 나 혼자 간직하고 싶은 그런 조심스러움, 그런 여러 가지 마음이 제가 오늘 아침 이 자리에 오면서 들었습니다. 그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의심하지 마라예요. 의심하지 마라. 본인이 본인을 믿지 못하고 의심을 하면은 누가 나를 믿어줍니까? 코치님, 감독님이 나를 안 믿어주죠. 내가 나를 믿어야 되죠. 그 의심 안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자신감은 또 어떻게 생기죠? 준비를 해야 됩니다. 준비 많이 해야 됩니다. 물론 작년 시즌 우리가 뭐 기대 못 미치게 그쳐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준비를 많이 했을 거라고 믿고, 공식적인 준비가 이제 이월 일일부터 시작되고 이미 여러분들께서는 각자 많은 준비를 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프런트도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준비된 자신감으로 스스로를 의심하지 말고 올해 이천이십삼 년 저희가 꼭 뭘 할 겁니다. 예. 그거를 여러분들 각자 오늘 이 자리에서 다짐을 하시고 스스로를 믿는 그런 이천이십삼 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준비하는 자신감으로 의심하지 않는 어, 한 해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 함께 전했습니다.
아, 이거는 제 말이 아니고 우리 그룹 올해 신년사에 나오는 말을 내가 야구에 좀 접목을 시킨 겁니다.
네.
이건 제 아이디어는 아닙니다. 우리 그룹 전체의 그 슬로건입니다. 준비된 자신감으로 의심하지 말고 이천이십삼 년을 가자 이겁니다.
마음 같아선 가자 함께 외치고 싶은데, 예, 저 혼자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승엽 감독님의 인사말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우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앞에서 우리 대표 이사님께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굳이 드릴 말씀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지난 시즌 어, 구 위로 마치고 어, 이르게 빨리빨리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 대표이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프론트에서 많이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이제는 저희가 보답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아, 선수 여러분들께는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아, 당당해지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아, 여러분들 아, 칠 년 연속 한국 시리즈에 올랐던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경기에 임하십시오. 어, 백사십사 경기 중 한 경기에서 부진하더라도 고개 숙이지 말고, 어, 당당해지고 앞을 보면서 경기를 하면은, 어, 두 번 실수를 하지 않을 걸로 생각합니다. 꼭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고개를 드십시오. 올 한 해 이천이십삼 년 좋은 코칭 스태프, 어, 좋은 프론트, 좋은 선수들과 해서 저 역시 영광으로 생각하고, 어, 시즌 끝마쳤을 때는 모두가 만족할 만한 성적과 모아, 많은 팬 여러분들께 박수를 받을 수 있는 이천이십삼 년 두산 베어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이번 시즌 또 새롭게 주장으로 함께할 허경민 선수의 인사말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캡틴 허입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어, 이천이십삼 년 두산베어스 주장을 맡게 된 허경민입니다. 어, 먼저 올 시즌 새롭게 오신 이승엽 감독님, 그리고 코치님, 그리고 선수들과 함께 어, 저희 두산베어스가 높은 곳으로 갈 수 있는, 그리고 다시 한번 강팀을, 강팀이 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장으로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마지막에는 어, 김한수 수석 코치님께서 각오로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한수 코치입니다.
다음은 고토 코치입니다. 세리자와 코치입니다. 조성환 코치입니다. 다음은 정수석 코치입니다. 박정배 코치입니다. 이영수 코치입니다. 제가 한 분을 소개 안 해드렸죠? 네, 김우석 코치님. 자, 코치님들을 대표해서 김한수 코치님께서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한수입니다. 저 두산 하면 역시 끈끈한 야구를 떠올리게 되는데요. 어, 또 상대팀으로 만났을 때는 아주 또 어렵고 좀 디테일한 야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작년에 제가 들은 얘기가 있는데 작년 시즌 끝나고 모 고참 선수가 작년에 한 해 봐줬다고 하는 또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 올해는 봐주지 말고 두산만의 좀 끈끈한 야구 또 디테일한 야구로 우승을 할 수 있도록 다들 함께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
이상 여덟 명의 코치님들의 큰 역할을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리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명 한 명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야수 박준영 선수입니다. 투수 고봉재 선수입니다. 투수 조선명 선수입니다. 대표로 박준영 선수의 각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신한에스에서 오게 된 박준영입니다. 어, 이렇게 좋은 구단에서 필요로 해서 뽑아주신 만큼 팀 색깔에 맞춰서 잘 준비하고 꼭 올해는 우승할 수 있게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게 잘 준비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 한 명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투수 최준호 선수입니다. 투수 김유성 선수입니다. 투수 장우진 선수입니다. 다음은 내야수 임서준 선수입니다. 투수 윤준호 선수입니다.
투수 한충희 선수입니다. 투수 백승호 선수입니다. 포수 박민준 선수입니다. 다음은 외야수 김문수 선수입니다. 다음은 투수 남열 선수입니다. 투수 이기석 선수입니다. 투수 이정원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투수 최준호입니다. 두산베어스라는 좋은 팀에 입단하게 돼 영광이고 좋은 선배님들과 함께 운동할 수 있어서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두산 마운드를 책임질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두산! 네, 고맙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신인 선수들까지 만나봤고요. 아, 정말 화이팅 목소리에서 어, 패기와 아, 투지 넘치는 목소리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시즌 두산 베어스의 창단 사십일 주년을 기념하는 케이크 커팅입니다. 하나, 둘, 셋, 커팅! 힘찬 박수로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너 좋은 거야. 나도 이십오 번. 어?
자, 정면 바라봐 주시고 하나 둘 셋 하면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왜? 지강이 파마했어. 아, 진짜.
야, 다치지 말고 건강하게.
아버지.
어, 건강하게 다치지 말고. 야, 야, 뭐야, 왜 이래?
뭐라고? 요사가 뭐라고? 어, 우리 어이.
멋있고.
살좀 빠졌어? 안 빠졌는데? 똑같이 비슷해.
넌 악수도 안 되잖아. 악수도 안 되잖아.
예.
미리 안 가?
예. 네. 팔십오 칠.
몸 조심하고.
네.
그렇죠. 십 년이 살아있는 거포 아니겠어.